김유리 리포터, 첫 번째 이슈부터 전해주시죠.
네. 올 들어 가계대출 규모는 다소 감소하는 추세지만 세 군데 이상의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은 다중채무자 비중은 오히려 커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다중채무자는 약 446만 명인데 특히 저축은행과 30대 이하 중저소득계층의 다중채무 비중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지금 대출금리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 다중채무자분들 부담이 정말 이만저만이 아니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세 군데 이상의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린 사람들 다중채무자인데 그만큼 많이 빌렸으니까 리스크가 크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상환 능력이 있으면 사실 문제는 없거든요.
네. 네. 아, 그러시겠네요.
근데 상환 능력이 안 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통계가 나오고 있어서 조금 문제고요.
네. 아하.
이게 지금 비중으로 보면은 가계대출은 지난해 말에서 올해 1분기로 넘어오면서 한 1조 5천억 원 정도가 감소를 했어요. 근데 이제 다중채무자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22.1%에서 22.4%로 늘어났고 대출 잔액으로 보면은 31.9% 정도로 늘어났다고 하니까 어쨌든 좀 리스크가 좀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하. 아하. 네.
네. 근데 다중채무자면 아무래도 한 군데서 큰 돈을 빌리기 힘드신 분들이니까 여러 군데에서 돈을 빌리시는 경우면 또 왠지 신용등급도 높지 않을 것 같고요.
네. 네네.
예. 그리고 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말하는 제1금융권, 은행에서 빌리는 돈보다 금리를 더 많이 내야지, 이자를 많이 내야 빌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1금융에서 자금 조달이 힘들면 보통 2금융으로 넘어가고 또 1금융에서 어느 정도까지 대출을 많이 받고 한도가 차면 2금융으로 가서 대출을 받아서 이제 다중채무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2금융권의 다중채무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축은행을 중심으로 보면 1분기 말 대출 잔액 기준으로는 76.8%가 다중채무자로 지금 돼 있거든요.
아. 아하.
그러니까 이게 작년 말 기준으로 보면 0.9%포인트가 올라간 것이고요. 차주수, 그러니까 대출자 수로 보면 69%가 다중채무 상태인데 전년비 비교하면 1.5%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중채무자 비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니까 아무래도 앞서 김 기자님 지적해 주신 대로 전체적으로 다중채무자가 늘고 특히 제2금융권의 다중채무자 비중이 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약간 위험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런가 하면 20대, 30대 청년층이 빌린 전세자금 총액이 100조 원에 육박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던데요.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전셋값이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아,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조사 결과를 보니까 더불어민주당 진선미 의원실에서 금감원에서 제출받은 이 현황 자료에 따르면은 4월 말 기준으로 20, 30대가 은행에서 빌린 전세대출 잔액이 96조 3천억 원 정도가 돼요.
네.
그러니까 100조 원에 육박을 하는 거죠.
아하. 네.
작년 말에 비해서 2조 1천억 원 정도가 늘었으니까 상당히 빠르게 좀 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셋값이 많이 오른 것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근데 진짜 말씀하신 대로 전셋값이 정말 가파르게 올랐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보증금을 올려주려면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너무나 당연한 결과인 것 같은데, 근데 무엇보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문제는 금리잖아요. 금리.
그렇습니다.
예.
이게 이제 전세자금 대출이나 주택과 관련된 대출은 사실은 반강제적인 대출이죠. 우리가 덜 빌리고 싶다고 덜 빌릴 수 있는 게 아니고
맞아요.
그렇죠.
주거와 관련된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이 빌리는 대출 중에 하나인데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거기서 계속 살려면 또 대출을 추가로 받아야 되고 아니면 이사 가면서 올라 있기 때문에 또 추가로 대출을 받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지적해 주신 대로 이제 대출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건데요. 기준금리 자체가 뭐 글로벌 코로나19 이후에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덩달아서 같이 오르고 있는데 특히 이제 대출금리의 모든 금리의 중앙 지표가 되죠.
네.
코픽스 금리라고 그래서 은행들이 자금을 조달하는 비용을 나타내는 지수가 있습니다. 이
예.
네.
코픽스 지수가 6월 말 현재 2.38% 정도 되는데요. 이게 이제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 보면 근데 이게 1년 전에 비하면 1.46%포인트가 올랐거든요. 그러면 기본 금리가 이 정도 올랐고 여기다가 은행들이 조달 금리를 더해서 최종 금리를 산출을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 계속해서 금액도 오르고 금리도 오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런데 정부에서 안심전환 대출이던가요? 그 기존의 변동금리를 고정금리로 바꿔주는 제도, 이거 시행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조건이 조금 까다롭기는 하지만은 어쨌든 9월부터는 안심 전환 대출 신청을 받아서 대출을 해주게 되는데요.
네.
예, 높은 변동금리 혹은 이제 준 고정금리라고 불리는 것들이 있거든요.
9월부터요. 네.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1금융권이나 2금융권에서 받은 것을 정책 모기지로 바꿔주는 겁니다. 주택금융공사가 빌려주는 돈으로. 그래서 이제 고정금리로 빌릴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 올해는 25조 원을 투입해가지고 이 대출을 한다고 하고요.
아. 네.
그다음에 이제 대상 범위를 내년부터는 좀 늘려서 20조 원을 더 늘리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안심전환 대출이 처음은 아니에요.
네.
2015년에도 있었는데 그때는 조건이 주택가격이 9억 원까지도 대출이 됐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4억 원으로 확 깎여가지고 사실
네.
아.
서울의 평균 집값이 11억 5천, 아파트로는 14억 이렇기 때문에 4억 정도로 되겠느냐, 많이 받겠느냐라고 하지만 그래도 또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한 25만 가구에서 30만 가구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 기사의 댓글을 보니까 사실 말씀하신 대로
네.
네.
대상이 되는 분들은 도움을 받겠지만 사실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4억짜리 4억짜리 집이 너무 별로 없는데 이거 대상이 되겠나요?
네.
이런 비판 댓글들이 좀 많이 달려있더라고요.
네네. 지난번에 이제 취약 차주 대책에 이제 안심전환 대출도 같이 들어 있었거든요. 그리고 앞서 저희가 전세자금 대출을 얘기하다가 안심전환 대출을 얘기하니까 혹시 전세자금 대출도 가능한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전세자금 대출은 안심전환 대출의 대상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 그러니까 집을 사시면서 대출을 받으신
네.
네.
분들만 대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까 지원 대상이 주택가격 4억 원 이하, 부부합산 7천만 원 이하인 1주택자 이렇게 한정이 돼 있고요. 금액도 최대 2억 5천만 원까지만 30년 만기로 빌릴 수 있는 대출이다 보니까 대상이 좀 적죠.
네.
그렇다 보니까 만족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아까 취약차주를 대상으로 한 정부의 정책이다 보니까 최대한 가장 취약한 부분에 초점이 좀 맞춰져 있습니다.
예.
앞으로 좀 정부가 재원을 넓혀서 다중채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대책을 추가로 내놓는다면 조금 확대를 시켜주면 좋겠는데 어쨌든 간 지금 현재상으로는 대상이 그렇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죠. 김유리 리포터.
네. 이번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를 입은 차량과 피해 금액이 사상 최대를 기록할 거란 전망입니다. 특히 서울 강남 지역 등에서 가격이 높은 외제차가 큰 피해를 입었다고 해서 일반 가입자들의 자동차 보험료까지 오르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주말 사이에도 충청권 등 곳곳에 폭우 피해가 계속 나오던데요. 뉴스를 보니까.
네.
일단 침수된 차량 보험이 가입돼 있으면 전액 다 보상이 되는 건가요?
네, 그중에서도 이제 자기 차량 손해담보 특약, 그러니까 자차보험에 가입이 돼 있어야지만 가능한 건데요.
예. 아, 예.
일단 지금 보험금 자체가 많이 지급되어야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게 거의 10,000대가량이 침수가 된 것으로 지금까지 신고가 됐고요.
네. 와.
아마 더 늘어날 테니까 그것보단 좀 늘 것 같고, 추정 손해액만 봐도 1,270억 원 정도라고
예. 네. 어허.
<gasps> 와.
하니까 상당한 금액입니다. 근데 특히 이제 건당 추정 손해액이 올해가 가장 큰데요. 예전에도 이런 피해가 있었지만은 짧은 시간 안에 폭우가 쏟아졌고, 그다음에 이제 외제 차량 강남 같은 경우에 많기 때문에 이번에 건당 추정 손해액도 좀 많다는 것, 이런 것이 좀 주목해 볼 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강남에, 예. 네. 네.
네. 근데 또 이제 어떤 분들은 보험료를 좀 줄이고 싶으니까 자차 특약을 아예 가입 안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런 분들이 얼마나 되시는지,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보상이 전혀 안 되는 건지 좀 궁금해요.
안타깝지만 자기 차량 손해담보를 하지 않으셨으면 아마 그 피해 보상을 받기가 힘드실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래서 보험개발원 자료를 보면 그 작년 기준으로 71.4% 정도는 자차담보 계약을 맺으신 걸로 돼 있으니까요.
네.
10대 중 3대 정도는 운행 차량 중에 맺지 않았다. 그게 이제 침수 차량 비중하고는 또 다를 수가 있겠지만, 그래서 이 부분은 어차피 보험 쪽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10대 중 3대 정도는 보상을 못 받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니, 말씀하신 것처럼 차량 침수 피해 역대급으로 발생을 했고요.
네.
대수도 그렇지만 가액도 그렇고 그렇다 보니까 해당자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러면 내년에 전체적으로 자동차 보험료 인상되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하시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
네. 보험사들의 입장에서는 내줘야 될 돈이 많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은요.
네. 그러니까요. 예.
여러 가지로 보험료 인상은 조금 자제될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아하.
일단은 보험금이 눈덩이처럼 늘어나긴 했지만 상반기에 보험사들의 손해율을 보면은 한 70% 후반대예요.
네.
근데 이게 이제 80% 정도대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 정도면 적정이다라고 보여지는 그 손해율이라고 합니다.
아하. 네. 네.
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보험료를 인상하겠다고 하면은 당국이 안 된다라고 <laughs> 얘기를 할 것 같고요.
아하.
그다음에 특히 이제 올해는 인플레이션이 심하잖아요.
네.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 소비자 물가지수에 이 자동차 보험료가 들어갑니다. 산정할 때. 그러니까 물가 당국에서도 이걸 함부로 올리지 못하도록 구두 개입이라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고요.
아하. <laughs>
근데
네.
네.
어쨌든 그 보험사들로서는 보험금을 내줘야 되는 게 되게 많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보험금을 지급하는 것 이런 것들 누수를 막아가지고 그렇게 하지 보험료를 올려가지고 그걸 충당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예상입니다.
네. 예.
네.
보험료 산정과 관련돼서는 두 가지 이슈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차량이 침수된 분들 보상을 받고 나면 다음 해 내 자동차 보험이 확 오르는 거 아니야?
그렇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전체 보험사의 손해율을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아, 그런가요? 네.
네.
다만 이제 그 당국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손해율이 그 전에 조금 낮았기 때문에 이번에 보험사에서 지급하는 보험금이 많아져도 다음번에 보험료를 올릴지 안 올릴지는 손해율을 좀 보고 결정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는 하거든요. 근데 지금 역대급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보험금 지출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꽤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아하.
근데 다만 이제 내려갈 수 있는 보험료가 안 내려갈 거는 확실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코로나19 때문에 사실 차량 운행이 좀 줄었고, 그래서 보험사들의 손해율이 떨어지면서 아, 자동차 보험이 좀 요율이 내려가겠구나.
그렇죠.
왜냐하면 손해율이 떨어질 거니까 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침수 피해가 크게 나면서 결국에는 보험료는 안 내려가고 유지하거나 조금 오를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하. 네. 아하.
근데 손보사들이 코로나 때문에 자동차 보험료 내준 게 별로 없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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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가지고 영업이익이 많다고 하니까 보험사 걱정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하. <laughs> 예.
<laughs>
네.
근데 사실 걱정은 이제 앞으로 중고차 시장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 향후 한 2, 3년은 중고차 살 때 정말 잘 봐야 된다.
네.
침수차가 중고차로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돌고 있어서 침수차는 근데 원래 어떻게 처리가 되는 건지 알 수 있나요? 예.
이 보험사에서 이제 신고를 하면 가져가서 상태를 보고 그 시기에 신고된 시기에 맞춰서 차량의 시세로 이제 보상을 해주거든요.
네.
예.
그리고 나서는 이제 폐차 처분을 하는 게 맞는데 일부에 대해서는 이제 시중에 돌고 있다는 얘기가 있죠.
네.
근데 이것과 관련돼서 워낙 의구심도 많고 그런 말들이 많다 보니까
아.
네.
어제 원희룡 장관이 침수차인지 모르고 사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 이력제 같은 걸 만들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꼬리표를 달아놓겠다.
네.
절대 침수차가 유통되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게 당국의 입장이다.
아하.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근데 소비자들은 여전히 의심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그 의심이 불식되도록 제대로 된 조치 꼭 마련해 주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이슈 좀 알아볼까요? 김유리 리포터.
네. 대형 마트들이 10,000원 이하의 치킨 상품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약 10년 전 소위 반값 치킨이 나왔을 때는 골목 상권 침해 논란이 거셌지만 그동안 치킨값이 크게 오른 탓에 소비자들의 반응이 과거와는 다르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근데 그동안 프랜차이즈 치킨값 부담스럽다, 너무 올랐다 이런 목소리가 꽤 커졌었는데요.
네.
대형마트가 이 틈새를 노린 건지 다시 반값 치킨 내놨습니다.
정말 초저가더라고요. 저도 마트에 직접 가서 장을 안 보니까 이 치킨을 잘 몰랐는데 가격이 한 마리에 6,990원짜리도 있고요.
어허. 예. 네.
두 마리에 9,900원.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시키는 가격이 2만 몇천 원은 훌쩍 넘어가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아무래도 대형 마트가 파니까 맛도 좀 보장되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지금 주요 마트 3사가 다 이 초저가 치킨 경쟁, 다 10,000원이 안 되는 가격에 팔고 있는데, 이 가능한 게 아무래도 소싱 능력이 있다 보니까 박리다매를 하는 거죠.
아하. 네.
그러니까 대형마트들은 100원이라도 남기고 팔 테니까 남기고 있을 거고요.
예. 예, 그렇겠죠.
특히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1kg 이상 되는 10호 닭을 보통은 이제 치킨 프랜차이즈 업체에서 쓰는데, 이 대형마트나 옛날 통닭 같은 거 파는 그런 통닭 닭은 한 팔, 구, 아니, 그러니까 800에서 900g 정도 되는 8, 9호짜리 치킨이라고 그래요.
네. 네.
닭이라고 해요.
아, 조금 작은 닭들.
예, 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조금 더 가격을 줄일 수가 있겠죠.
네. 아, 구매 비용이 싸지니까.
예, 그리고 프랜차이즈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또 가맹점에 내야지 되는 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것들도 없으니까 이렇게 초저가가 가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 하하.
네.
네, 저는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 그래도 사 먹는 입장에서는 매번 이렇게 비싼 돈 내고 사 먹다가 한 번씩 이렇게 저렴하게 그리고 맛도 또 먹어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아하.
그러니까 좀 다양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기존의 프랜차이즈 치킨점을 운영하는 점주님들 입장에서는 이거 속이 굉장히 쓰리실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굉장히 좀 부담이 되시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근데 2010년도에 롯데마트에서 통큰 치킨이라고 그래서 이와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5,000원에 이제 팔고 그랬거든요.
그랬었죠.
그때는 이제 골목상권 보호 문제로 해서 굉장히 논란이 돼서 결국에는 롯데마트가 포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약간 상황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워낙 물가가 많이 오르던 상황도 있고, 두 번째는 저는 그 에어프라이어라는 기계의 보급이 <laughs> 이번에
네.
맞아요.
굉장히 약간 소비자들을 조금 더 이 통큰 치킨하고 비슷한 이 저가 상품에 더 매력을 느끼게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마트에서 파는 건 좀 식은 닭이거든요.
네.
맞아요.
배달되는 닭은 뜨뜻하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 에어프라이어에다 5분만 돌리면 바로 똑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이 마케팅 포인트가 좀 작용을 한 것 같고요.
아하.
네.
예.
두 번째는 가맹주들이 폭리를 취하는 게 아니라 이 그 치킨 프랜차이즈에서 파는 게 결국에는 본사에서 판매하는 원부자재 값이 높게 책정이 되면서, 그러니까 그분은 소상공인이 맞는데 프랜차이즈의 주인은 대기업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 대기업들의 문제, 구조적인 문제가 더 부각되면서 이번에는 소비자들이 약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소상공인 골목 상권 침해가 아니라 그냥 아, 이런 잘못된 부분을 개선하는데 도리어 이번 치킨 사태가 도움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 여론이 조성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쭉 설명을 해주셨지만 10년 전과는 여러 가지가 달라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 반응도 달라졌고요.
네.
당연히 지금 프랜차이즈 본사들 뭔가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변화를 좀 꾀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치킨 가격에 2만 원이 넘게 만든 것 자체가 폭리 때문이다라고 이제 가맹점 업체들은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소비자 단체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식용유 값이라든지 무, 이런 것까지는 괜찮아도 배달 앱 수수료까지도 3, 4천 원까지도 또 부담을 해야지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맞아요. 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가격을 높일 수밖에 없는 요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마케팅 비용도 다 점주들에게 부담시키고 그런다는 보도를 봤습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이런 대형마트 치킨 전쟁이라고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것이 이제 가맹 본사들이 폭리를 취하지 않고 조금 적정한 이익을 남길 수 있도록 그래서 치킨 가격을 내릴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는 소비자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아하,
예.
네.
네.
그리고 이 업체들 보면은 매출 영업이익들 엄청나게 늘었거든요. 예, 그거를
그러게요.
특히 코로나 상황에서 많이들 시켜 드셨기 때문에
맞아요.
네.
예.
매출이 굉장히 많이 올랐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폭리냐라는 것은 이제 조금 더 논의를 해봐야지 될 부분은 있지만은 어쨌든 이익을 많이 남기고 있는 가맹점 업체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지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예.
지금 이게 프랜차이즈 본사뿐만 아니라 가맹점주, 라이더분들, 그리고 각 그 가게에서 일하시는 아르바이트나 직원분들 엄청나게 많은 분들의 지금 뭐 직장이나 이해관계 걸린 거 아닙니까?
네.
뭔가 좀 달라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프랜차이즈 문제로 이제 아마 이슈가 붙어갈 것 같고요.
예.
그러니까 사실 양계 업체에서 공급하는 육계의 가격하고
네.
네.
최종 판매되는 가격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어디선가는 폭리를 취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다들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영업이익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건 프랜차이즈 본사거든요.
네.
그렇다면 그 문제가 좀 해결되는 하나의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소상공인 아까 여러 관련 있는 분들의 피해는 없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네, 같은 바람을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
네.
김유리 리포터, 김치형 기자, 김윤경 기자 세 분과 함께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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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평일 저녁 6시 5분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MBC 라디오 표창원의 뉴스 하이킥.